1인샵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비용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의 열세를 감안하고 잡으셔야 하다 보니 광고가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은 1인샵 이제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초창기이신 분들 플러스 운영을 하고 계시지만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원장님들을 위한 내용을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뷰티샵 같은 경우에는 70% 이상이 1인샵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이제는 저희 뷰티 업계가 레드오션을 넘어서 이제 레드오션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없을 정도의 창업 직종이 돼버렸어요. 왜냐면은 아주 좁은 골목 안에도 몇 개씩 존재하는 게 뷰티샵이거든요. 아마 지나가시다가 이거를 의식하고 보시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직원으로 일을 하는 것보다 1인샵을 운영하는 게 더 힘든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샵이 많다고 해서 혹은 그러니까 자영업을 할 때 그쪽 업종에 이미 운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그 업종을 하지 말라는 말을 제가 안 해요. 이미 많이 포화 상태인 업종을 하더라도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제가 뷰티샵을 봤을 때는 너무 지나치게 과잉이 돼 있어요. 특히 1인샵 같은 경우에는 비용과 효율로 봤을 때 상권이 지나치게 비싼 자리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은 1인샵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1인이 그 비용을 다 감당해야 되고 월세, 그 다음에 관리비, 재료비 등등 기타 이제 비용들을, 제반 비용들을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비용을 아껴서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또 인테리어 같은 거 요즘에 조금 어느 정도는 포기할 수 없잖아요. 어느 정도는 또 깔끔하고 이쁘게 해야지 손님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런 데다 비용을 쓰다 보면 아무래도 월세나 이런 데가 너무 비싼 곳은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1인샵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비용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의 열세를 감안하고 잡으셔야 하다 보니 광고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해보시다가 손해를 보시지 말고 제가 간단한 것들을 일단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네이버를 활용하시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이버를 활용을 하시는데 어떤 부분이 좋냐면 첫 번째는 소상공인 광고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기사를 보시면은 그 하단에 그 지역 업체 광고, 소규모 자영업자들을 위한 광고를 띄우는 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비용으로 할 수 있어요. 얼마씩 차감할지 자기가 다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직접 네이버 들어가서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몇만 원대를 넣어놓고 충전을 해놓고 사용을 하는데 꽤 오래 사용을 했거든요. 바로 그걸 보고 오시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계속 보이다 보면 손님들이 이제 서서히 본인의 샵을 인지하시게 될 거예요.
아, 이런 샵이 있구나. 근데 나중에 또 기사를 봤는데 밑에 그 샵이 떠. 그러면 아, 맞다, 여기 있었지? 한번 가볼까? 마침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때 그런 샵 있었는데? 혹은 또 눈에 보이면 아, 맞다, 여기 아직 여기 또 있네? 이러면서 이렇게 계속 노출이 된다는 거는 그 샵이 계속 잘 운영이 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신뢰감을 느끼시거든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머릿속에 각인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업체를 서서히 잠재 고객님들께 인지시키는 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네이버 소상공인 광고 시스템을 추천드리고, 저희도 처음에 오히려 지점 하나만 운영할 때는 그거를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효과가 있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굉장히 적은 몇만 원대의 금액으로. 두 번째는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광고예요. 이거는 업체에 맡겨서 상위 노출을 해라 이런 말씀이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네이버 플레이스도 잘못 맡기면은 돈은 돈대로 쓰면서 굉장히 금액이 조금 몇십만 원대예요, 이게. 근데 이제 순위가 내려가는 알고리즘 때문에 복잡하게 깊숙이는 저도 모르지만 그런 네이버만의 알고리즘, 인스타만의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순위가 떨어져서 몇십 단위, 아니 저희는 광고를 안 해도 상위에 있던 샵이었는데 광고를 해서 떨어져가지고 엄청나게 부원장님이랑 저랑 마음고생했던 적이 있거든요. 업체에 꼭 맡기라는 게 아니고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에 이것 또한 그 소상공인 노출하는 것처럼 거기 그 페이지 들어가시면은 플레이스 상위 노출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금액을 내면은 물론 옆에 광고라고 조그맣게 표시가 되기는 하지만 상위에 노출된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크게 눈에 띄고 그 고객님들한테 인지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근데 비용이 또 저렴해요. 비싸지가 않아요. 원하는 금액만큼 원하는 기간 동안 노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몇만 원으로 큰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왜냐면은 그 상위 노출에 네이버 같은 경우에 뭐 속눈썹 연장, 강남 속눈썹 연장 이런 거를 쳤을 때 이제 보통 상위에 뜨는 데들은 굉장히 오래 운영을 하신 분들. 근데 이제 막 오픈을 했는데 그런 분들을 뛰어넘으실 수 없잖아요. 금방. 그러니까 이제 요거 상위 노출 광고를 이용을 해서 이제 홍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꼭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는 지금도 저희도 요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는 지점도 있거든요. 세 번째는 블로그 체험단도 추천드려요. 이거는 아무래도 그 금액대가 일단은 조금 비교적 이렇게 상위 노출 이렇게 빡 하는 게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 글 중에 강남 속눈썹 펌을 쳤을 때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에 노출되게끔 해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좀 가성비가 약간은 제가 오래 하다 보니까 옛날에 저도 진행을 했었는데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게 비용은 몇십만 원대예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업체의 민폐가 될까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어쨌든 10만 원, 20만 원대 수준이 아니고 상위 노출 보장 같은 경우는 몇십만 원대 수준이 돼버려요. 근데 1인샵 처음 운영하실 때 이제 오픈하실 때 가뜩이나 간신히 이제 적은 비용으로 오픈을 하셨는데 그거 상위 노출 딱 하나 글이 되는 건데 몇십만 원을 쓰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블로그 체험단을 하시면 5명에 조금 그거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이고, 근데 대신에 1위 1페이지에 노출된다는 보장은 없으나 그래도 요즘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1페이지만 보시고 바로 선택하지 않으시거든요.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여러 개 보시고 오시기 때문에 너무 뒤에는 말이 안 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페이지들은 어느 정도 읽어보시고 픽을 하신단 말이에요. 요즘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블로그 체험단을 하시면 또 조금 최대한 상위에 뜨는 블로거들에게 이제 오픈을 하기 때문에 광고를, 그래서 그런 분들이 글을 써주시게끔 되어 있어요. 너무 심하게 노출이 안 되거나 했을 때는 또 업체에다가 이렇게 잘 얘기해서 다음에는 더 신경 써서 해주실 수 있게 조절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블로그 체험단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그다음 왜냐면 처음에는 시간도 조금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시술을 무료로 해줘야 된다는 단점도 있지만 또 본인이 뭔가 이제 연습이라고 하면 좀 뭐한데 어쨌든 손님한테 하듯이 시뮬레이션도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을 사용하시는 게 돈보다는 더 나으시잖아요. 시간이 너무 남아 도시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럴 때는 차라리 체험단 시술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비용을 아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인스타죠. 요거는 제가 이제 제일 나중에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 인스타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제가 여기 말씀드린 4가지 중에 하나를 꼭 꼽자면 저는 인스타를 꼽거든요. 근데 요즘에 인스타를 돈을 안 들이고 하기에 너무 힘들어요. 인스타를 통해서 홍보해주는 업체들도 많고 그 업체를 쓰세요. 또 대부분 이제 웬만한 뷰티샵들은 요즘에 다 업체를 통해서 인스타 홍보를 하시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또 그런 분들은 오래 하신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시술 사진, 올리는 사진의 퀄리티가 엄청 좋으세요. 근데 처음 샵을 오픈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냥 혼자서 인스타를 개설을 해서 소소하게 그냥 적당한 시술 사진, 이쁘지 않은 적당한 시술 사진을 천천히 천천히 올리신다? 이것도 물론 나쁘진 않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 계정을 키워나가는 거니까. 그리고 또 그 사이에 발전을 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1인 샵을 하실 때 처음에 차 오픈을 하시고 나서 그 손님을 끄는 게 일단 목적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을 쓰시는 것보다는 그 본인 계정에다가 이제 사진을 올려서 그거를 이제 업체에서 상위로 노출을 해줘요. 그런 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이것 또한 몇십만 원대. 근데 굉장히 부담되는 금액이에요. 1인샵 원장님들이 운영을 하시기에는. 그래서 저는 그 본인 계정으로 올려서 홍보하는 프로그램 몇십만 원짜리 하지 마시고 리그램으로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업체에서 업체 계정에다가 우리 원장님들 사진, 시술 사진을 올려주는 건데, 글을 보면은 거기에 원장님 그 주소도 나와 있어. 태그가 돼 있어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거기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게 비용이 훨씬 저렴해요. 본인 계정에 올리는 것보다 리그램으로 해서 이제 홍보를 하는 게 인스타는 홍보할 때 비용이 3분의 1, 많게는 5분의 1 정도 비용을 아끼실 수 있어요. 이게 100%는 아니지만 어쨌든 비용을 아끼실 수 있는 건 팩트이기 때문에 저희같이 오래 운영하고 대형 샵이어도 그 일반 계정 이렇게 여러 개 운영하는 거는 인스타에 금액을 주고 부담되는 금액이에요. 굉장히. 그래서 리그램을 사용하시는 게 요즘에는 본인 계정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초반에 어느 정도의 손님을 확보해서 나중에 제대로 마케팅할 금액을 만드시려면은 처음에는 좀 리그램을 이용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광고에 대해서 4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어쩔 수 없이 비용은 조금씩 투자를 하셔야 되거든요. 저는 초기에 투자 없이 그냥 손님이 알아서 내 샵에 와주기를 바란다? 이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창업할 때만 해도 어느 정도 제가 네이버에 글을 꾸준히 올리고 인스타에 글을 꾸준히 올리고 하면은 조금의 짧은 기간으로 효과를 봤어요. 큰 효과를. 근데 요즘에는 아시죠? 샵이 너무 많아서 그 본인 노력만으로는 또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처음에는 큰 비용이 아니더라도 작은 비용을 투자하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4가지 리스트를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두 달은 좀, 한 세 달까지는 다 하기는 어렵다 하시면은 두 가지 정도는 그래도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 왜냐면 초기에 손님을 어쨌든 우리 샵을 인지시키고 오게 만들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완전 좋은 자리가 아니어도 지나가다가 손님이 워킹 고객님들이라든지 오시기는 하시지만 그걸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금액 아까워하지 마시고 대신에 꼼꼼하게 잘 알아보시고 요거 4가지 중에 한 2가지 정도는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1인샵 초창기 마케팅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해드렸고, 이제 더 자세한 부분은 블로그에다가 글을 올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old tight, hold tight.